이번 영상은 교재 330쪽 유전체 재배열에 대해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전체 재배열은 유전체의 특정 영역에 수백에서 수만 개에 이르는 염기서열의 결손, 삽입, 전좌, 역위 등이 일어나는 현상을 통칭하는 유전체 구조변이 현상을 의미합니다. 유전체 재배열은 특히 유전체 변형이 심한 암 유전체에서 많이 발견되며 특정 유전자의 구조가 변형되거나 유전자 발현 패턴이 달라질 수 있어 암의 발달 과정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유전체 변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전체 재배열 지표를 검출하는 많은 유전체 재배열 분석 도구들이 개발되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번 실습에서는 svdetect라는 툴을 이용해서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사용하게 될 svdetect는 mate end나 paired end 데이터에서 유전체 재배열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Sliding window와 clustering 기법으로 크기가 큰 삽입, 결손, 역위, 이질 염색체 간 전좌 또는 동일 염색체 간 전좌 등의 다양한 종류의 유전체 재배열을 찾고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실습에서 사용하게 될 데이터는 신경아세포주와 정상아세포주를 일루미나사의 Genome Analyzer 2 machine으로 mate paired end로 분석한 SAM 포맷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분석 흐름은 교재 331쪽 그림 11번을 보시면 우선 신경아세포와 정상세포에서 각각의 유전체 재배열을 분석한 후에 신경아세포에서만 특이적으로 나타나는 유전체 재배열 패턴을 찾아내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신경아세포에 대한 복제수 변이도 수행하여 앞서 찾아낸 유전체 재배열 패턴과 함께 시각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모두 가상머신 파일을 열고 터미널 프로그램을 실행한 이후에 실습 파일 폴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눅스 명령어인 cd 명령어를 통해서 cancer cmv 디렉토리로 먼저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하위 폴더인 svdetect라는 디렉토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neuroblastoma라는 디렉토리로 이동을 한 이후에 ls를 검색을 해보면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여러가지 파일들이 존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먼저 cnv.config 파일에 대해서 교재 332페이지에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 config 파일을 통해서 svdetect로 복제수 변이를 추출하는 과정이 이 파일을 통해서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이 파일 내용은 교재 332페이지에 있기 때문에 교재를 보시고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각 표 1번에 해당되는 내용이 이 파일의 변수 설명들입니다. 먼저 첫 번째 변수 같은 경우에는 input 파일의 형식을 지정해주는 변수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SAM 파일을 이용해서 소프트웨어를 돌릴 거기 때문에 SAM이라고 적혀 있고, 만약에 BAM 파일이면 BAM 파일에 대한 input 값인 BAM이라고 적어주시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변수 같은 경우에는 찾고 싶은 SV 종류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저희는 모든 종류를 설정하는 옵션을 사용했지만 이질 염색체 간 전좌 또는 동일 염색체 간 전좌 같은 염색체 간 SV 종류에 따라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변수 같은 경우에는 RF라고 적혀져 있는데 R은 reverse고 F는 forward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paired end 또는 mate paired reads의 normal strand 방향을 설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글자는 first read의 방향을 설정하고 두 번째는 second read의 방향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first read의 길이와 second read의 길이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변수 같은 경우에는 CNV를 찾으려는 input 데이터의 경로 및 이름을 지정하면 input 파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재 333페이지를 오셔서 여기 테이블 1 이어서 첫 번째 변수명은 이제 chromosome 전체에 대한 정보가 있는 파일 경로 및 이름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결과 파일을 아웃풋 파일에 저장 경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데이터 중간 출력물의 임시 저장소 경로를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디폴트 값으로는 현재 디렉토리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할 때 병렬 계산에 사용될 코어의 숫자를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window size 길이 설정과 window sliding 길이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reference 파일의 경로를 지정을 하고 마지막으로 분석 대상 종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호모사피엔스이기 때문에 HS라고 저장을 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config 파일을 바탕으로 복제수 변이를 추출하기 위해서 다음 명령어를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333페이지에 있는 코드를 타이핑하시면 됩니다. 이 코드를 명령어를 수행하는 동안 이제 복제수 변이를 추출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네, 단계별로 복제수 추출을 진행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네, 차근차근 저희가 config 파일에 입력한 내용을 바탕으로 복제수 변이를 현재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추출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코드 실행이 완료가 되면은 하위 디렉토리인 result라는 디렉토리에 ls 명령어를 통해서 현재 이 하위 디렉토리에 어떤 파일이 존재하는지 확인을 해보면 cnv.sem.density라는 이 복제수 변이 추출한 결과 파일이 생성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다음으로 신경아세포에서 나타나는 유전체 재배열을 찾기 위해서 염색체 연결과 필터링 과정을 수행해야 됩니다. 이 과정은 앞에 config 파일과 비슷하게 이번에는 sv.config 파일에 의해서 조절이 됩니다. 교재 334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 이 sv.config 파일의 내용이 있는데 이 변수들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config 파일과 대부분 비슷하지만 교재 336페이지 변수들이 차이가 좀 있습니다. 먼저 위에서 다섯 번째 변수인 paired read들의 strand 방향에 따른 필터링 조건을 설정하는 옵션이 추가가 됩니다. 그 이후에 insert size에 대한 필터링 조건 지정도 또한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는 같은 SV라고 생각되는 paired end의 최소 개수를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 이후에 indel을 판단하는 insert size의 threshold 또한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는 singleton 또한 판단하는 insert size의 threshold, 그리고 tandem duplication을 판단하는 insert size의 threshold, 그 이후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같은 SB 타입을 갖는 링크만을 비교할 것인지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0의 값을 입력하게 되면은 skip을 하게 되고 1의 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파일 내용을 바탕으로 유전체 재배열을 추출하기 위해 교재 336페이지 아래에 있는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과정은 신경아세포에서 나타내는 유전체 재배열을 찾기 위해서 현재 염색체 연결 과정을 수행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필터링 과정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터링 과정까지 수행이 완료가 된 상태고요. 프로그램 진행이 현재 종료가 됐기 때문에 결과 파일이 저장되는 result라는 디렉토리에 ls 명령어를 통해서 결과 파일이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위와 동일한 과정으로 이제 정상세포에서 유전체 재배열을 찾기 위해서 chromosome linking 형성과 필터링 과정을 다 차례대로 또 수행을 해야 됩니다. 교재 338페이지 두 번째 박스에 있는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전체 재배열을 정상세포에서 찾기 위해서 chromosome linking 형성 과정을 진행을 한 결과이고요. 또한 필터링 과정 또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필터링 과정도 차례대로 수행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러면 앞에와 동일하게 result라는 디렉토리 안에 결과 파일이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신경아세포와 정상세포에서 각각 유전체 재배열을 찾았기 때문에 다음 명령어로 이 둘을 비교하여 신경아세포 특이적인 유전체 재배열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338페이지에 네 번째 박스에 있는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그램 진행이 종료가 됐기 때문에 아까와 마찬가지로 ls 명령어를 통해서 디렉토리 안에 있는 파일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esult 폴더 안에 생성된 결과 파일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신경아세포에서만 특이적으로 나타나는 복제수 변이와 유전체 재배열을 모두 찾아냈기 때문에 이를 이제 시각화할 수 있는 형식으로 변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전체 재배열은 추출 과정에서 파일 형식 변환을 동시에 해줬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는 복제수 변이 결과 파일만 형식을 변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각화하기 위해서 Circos 포맷으로 변환을 한 결과이고요. 또한 마찬가지로 result 디렉토리 안에 결과 파일이 생성됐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density.segdup.txt 텍스트 파일에 결과 파일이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추출된 복제수 변이와 유전체 재배열의 상세 내용을 이제 보고 싶으면은 앞에서 만들어진 결과 파일들 중에서 sam.density 파일과 그 다음에 sam.links.filtered.compared, 그러니까 모든 과정이 다 고려가 된 텍스트 파일을 열면은 그림 교재 341페이지에 그림 12번과 13번처럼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파일들을 한 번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ead 명령어를 통해서 sam.density 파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12번과 13번의 파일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결과 디렉토리인 result 디렉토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head 명령어를 통해서 sam.density 파일을 읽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총 6개의 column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chromosome의 번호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chromosome의 시작 위치, 세 번째는 chromosome의 끝나는 위치가 나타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샘플에서의 평균 depth of coverage가 나타나 있고, 다섯 번째는 reference에서의 평균 depth of coverage 값이 나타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마지막 column은 네 번째 column과 다섯 번째 column의 log ratio를 나타낸 값이 되겠습니다. 네, CNV 추출 결과 파일 내용은 다음과 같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림 13번에 나타나는 모든 절차를 수행한 결과 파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결과 파일을 확인해 보면 총 15개의 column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chromosome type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SV의 종류가 나타나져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balanced인지 unbalanced인지 약자로 나타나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chromosome 번호가 나타나져 있고, 다섯 번째는 chromosome의 시작 끝 위치가 나타나져 있습니다. 여섯 번째 column은 평균 거리가 나타나져 있고, 7번 같은 경우에는 chromosome 두 번째의 번호가 나타나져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chromosome 두 번째의 시작 및 끝 위치가 나타나져 있고, 아홉 번째 column 같은 경우에는 unbalance 이벤트에 해당되는 pair의 수가 나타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10번째는 strand filtering score가 나타나져 있고, 11번째는 order filtering score가 나타나져 있습니다. 12번째는 insert size filtering score가 나타나져 있고, 13번째는 이에 따른 최종 스코어가 부여가 됩니다. 14번째는 breakpoint 1의 시작 및 끝 위치가 나타나져 있고, 15번째는 breakpoint 2의 시작 및 끝 위치가 나타나져 있는 파일이 되겠습니다.
네, 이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유전체 재배열을 추출하는 과정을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